네, 공장장입니다. 자, 계속해서 힘든 시장이지만 도지는 계속해서 좋은 뉴스들이 빵빵빵 터뜨리고 있습니다. 누구 입에서? 바로 일론 머스크의 입에서, 일론 머스크의 행동에서 빵빵빵 터지고 있다는 거죠. 자, 오늘 아주 좋은 뉴스를 통해서 지금 이렇게 다시 한번 전고점을 뚫어내려고 하는 도지코인. 어떤 뉴스가 나왔길래 이 도지가 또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지 우리 또 한번 체크를 한번 들어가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영상 본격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되셨죠? 그리고 제가 지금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연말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내년이 되면 뭐라고 하죠? <laughs> 연초입니다. 연초에 뭐를 많이 세우시나요? 계획들을 많이 세우시죠? 자, 코인 시장에 계획이 들어갑니다. 자, 작업이 들어간다는 거죠. 그건 바로 상장이 많이 될 것입니다. 작업이 마무리가 된 코인들이 엄청난 상장이 될 거예요. 그 코인들을 제가 영상을 통해서 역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우리가 얼마 가격, 여기 지금 하얀색 보이시잖아요. 120원 가격을 마지노선으로 보셔야 되는 거예요. 밑에는 100원, 80원. 그리고 나서 여기서 만약 오른다면 얼마까지 열어두시라고요? 160원. 자, 말씀드렸죠? 이 박스권 안에서 얘가 계속 움직일 거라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거를 뚫고 올라가고 안착하고 날아가려면 좋은 뉴스가 나와야 된다는 거. 엄청난 뉴스. 거기에 플러스 시장도 좀 받쳐주면 너무 좋아. 근데 지금 시장 어떻습니까? 성장주 위주의 우리 코인 시장도 역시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보세요, 여러분. 이거 뭔지 아십니까? 이거 지금? 이거 비트코인이에요. 지금 이렇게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상승을 뿜고 있다는 겁니다. 시장이 다시 한번 조금 좋아지려고 하는 모양새라는 거죠. 자, 아주 좋습니다. 지금 분위기. 자, 이런 분위기 속에서 여러분들께 제가 또 선물을 하나 드려야겠죠. 자, 조금 있으면 연초입니다. 2023년도 연초라니까요. 코인에서도 나름 계획을 세웁니다. 제일 중요한 게 상장이죠. 상장이 쏟아져 내려갈 거고요. 그 상장을 통해서 100배, 200배, 300배의 수익을 챙겨가는 사람들이 속출할 겁니다. 그 속출함을 우리는 배를 잡고 쳐다보고 계실 겁니까? 아니죠. 그래서 제가 공장장이 말을 했잖아요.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상장에 임박해 있는 코인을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힘들게 준비한 거니까 여러분 제발 좀 받아가시고요. 받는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거예요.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자, 상장이 임박해 있는 그런 코인을 상단에 1번이라고 보내주시는 분 한해서 제가 100% 무료로 바로 쏘겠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방이에요. 자, 오늘 날짜가 며칠인가요? 30일이죠? 그대로 내립니다. 11월 30일 수요일.
예, 주택가격 9% 뭐 내렸다, 신규 코인 매수 신호 드리고 있죠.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들 코인베이스 지금 리플 사용 지금 중단됐습니다. 여러분 진짜 조심해야 돼요. 그 부분은. 솔라 신규 매수 신호 이렇게 계속해서 얘기 나누고 있습니다. 브라질에서 암호화폐 인정해주고요. 자, 왼쪽 역시 급등락이 나오면 우리는 롱과 숏을 잡아서 또 수익을. 자, 이건 거꾸로 한번 내려가죠. 지금 10시 19분 기준 올라갑니다. 그냥 그대로 스크롤 올릴 겁니다. 쭉쭉 나오죠. 역시 같은 내용들 보고. 자, 18% 수익 맞춰드리고요. 자, 36% 수익 맞춰드리고요. 70% 수익 맞춰드리고요. 자, 이런 방 제가 그냥 무료로 사용하시라고 여러분들 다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거예요. 상단에 전화번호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지금 보시는 이 방에 무료로도 역시 참여할 수 있게끔 연말입니다. 여러분들 연초에 돈 버셔야죠. 예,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도지가 급등이 나오는 이유, 일론 머스크 입을 봐야 되는데 일론 머스크가 있잖아요. 어떠한 행동을 했냐면 일론 머스크 소유 추정 지갑입니다. <laughs> 왜냐면 일론 머스크가 직접 얘기 안 했기 때문에 추정 지갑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대규모로 도지코인이 들어갔어요. 대규모로. 참 재밌네요. 그죠? 이 그림. 자그마치 몇 개가 3억 개. 3천만 달러입니다. 3천만 달러의 자금이 로빈후드에서 매입을 해서 다른 지갑으로 보냈다. 근데 이 지갑이 누구 지갑이라고요? 이 지갑이 일론 머스크의 지갑이라는 겁니다. 일론 머스크의. 일론 머스크가 계속해서 도지코인을 지금 매집하고 있습니다. 매집하고 있어요. 이 주에서 10억 7,986만 개의 도지코인이 추가적으로 들어왔고요. 주소가 일론 머스크의 소유로 추측하고 있다. 이래 인해서 도지코인이 다시 한번 급등 나올 수 있다는 거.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 그도 그렇고 이게 대박 뉴스가 나오지 않습니까? 트위터에 2.0 결제를 도입한다고 밝히면서 결제 수단으로 채택될 것이다. 채택되면은 일론 머스크도 돈을 벌어야 되지 않습니까? 예, 돈 많은 사람들 더 돈 욕심이 많아요. 그래서 더욱더 도지를 땡겨 산다. 그러면 도지가 시장에서 메마르겠네. 그러면 메마르면 우리의 도지는 상승을 통해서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200원 돌파, 300원 돌파, 이후에 1달러까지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좋은 얘기들 전해서 너무나 저도 마음이 너무 좋고요. 일단 도지코인 관련돼서 계속해서 업데이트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 공장장 영상 많이 사랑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상 공장장이었습니다.